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은 오늘을 사는 우리 성도들에게 아주 귀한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애굽은 오늘날의 세상을 상징하고 광야는 지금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 천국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애굽 같은 세상을 떠나 광야 같은 교회 생활을 하다가 마지막에는 영원한 가나안 땅, 곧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잘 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도 사모하던 가나안 땅에 왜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오늘은 그들을 우리의 반면교사로 삼아서 영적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들을 실패자로 만들었습니까? 첫째로 원망과 불평을 일삼다가 그들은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지나 가나안 땅의 입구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선발하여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은 막중한 임무를 띠고 가나안 땅을 두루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보고가 서로 달랐습니다. 먼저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돌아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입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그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마치 메뚜기와 같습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는 몰살당하기 딱 좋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쳐들어갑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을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귀한 영적 교훈을 얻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말하느냐 하는 것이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에 긍정적으로 말하고 늘 찬송하며 살아서 모든 일에 승리하는 인생 성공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지 못해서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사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기서 갈렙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 하고 말씀하는데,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 원뜻이 만족시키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큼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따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모세를 배신했습니다. 심지어 모세의 누나 미리암과 형 아론도 모세를 비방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한평생 원망과 불평보다는 항상 감사를 선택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인생 성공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